퓨처로봇의 서비스 영업팀의 문병석 팀장입니다. 아, 오늘은 저희가 어, 월드 아이티쇼의 스마트 서비스 로봇 퓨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스마트 서비스 로봇 퓨로는 다양한 최첨단 멀티미디어 기술이 융복합된 최첨단 로봇입니다. 다양한 기능을 가지고 있고요. 물론 외국어 기능, 접대, 안내, 결제 기능까지 갖추고 있는 아주 똑똑한 로봇입니다.
아이스 스위트 바닐라 라떼를 선택하셨습니다.
그럼 퓨로가 어떤 기능을 가지고 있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겠습니다.
홈으로 이동합니다.
네. 여기 보시는 것처럼 메뉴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다양한 메뉴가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제일 좋아하는 카페라테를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카페라떼를 선택하셨습니다.
카페라테가 선택이 됐습니다. 그러면 몇 잔을 어, 주문하실 건지 선택을 해보겠습니다. 두 잔을 주문하겠습니다.
두 개 선택하셨습니다.
두 잔을 주문하고 나면은 어, 결제를 하면 됩니다. 자, 이렇게 결제를, 결제를 누르시고 오천육백 원입니다.
총 오천육백 원입니다.
제가 신용카드로 결제하겠습니다.
선택하셨습니다.
카드 결제하기.
신용카드를 위해서 아래로 통과시키세요. 아래 칸에 손가락으로 서명을 하시고 확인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서명을 하겠습니다. 확인을 누르시면 이렇게
아래 영수증이 출력되었으니 뽑으시고 주문번호가 전광판에 표시되면 찾아가시면 됩니다.
네, 주문번호와 함께 영수증이 출력이 되겠습니다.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희 퓨처로봇은 종합 로봇 전문 기업입니다. 그래서 보시는 로봇의 하드웨어뿐만 아니라 로봇과 관련된 다양한 솔루션, 멀티미디어, 최첨단 스마트 서비스 로봇을 지향하는 전문 기업으로서 앞으로 국내뿐만 아니라 글로벌에서, 글로벌 시장에서 세계 일 위가 되겠다는 꿈을 가지고 전 직원이 최선의 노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